비엠 악세사리 슬롯은 존재하지 않을 예정입니다. 존재하지 않을 예정입니다. 존재하지 않을 예정입니다. 아이나사드의 축복과 기타 월정액 시스템 등은 리니지 W에는 존재하지 않습니다. 존재하지 않습니다. 존재하지 않습니다.
끝에 단어 세 개만 좀 바꿉시다. 어, 볼 수 있다가 아니라 매우 보여진다로.
네, 안녕하세요. 완입니다. 오늘은 또 공짜 출석 체크로, 자, 보시면 희귀 제작 주문서를 받는 날입니다. 리니지 W가 지금까지 생기면서 출석 체크로 현재까지 세 번을 줬습니다. 다음번에 희귀 악세 주문서를 주지 않을까 조심스럽게 점을 찍어봅니다. 저 같은 경우에는 이제 백 위 안에 들어서 희귀 방어구 한 장을 더 벗어서 지금까지 어, 총 희귀 제작 비법서, 희귀 방어구 등등 네 장을 받아서 이렇게 지금 무소과금으로, 어, 장비를 맞추고 있습니다. 뭐 희줌은 아시겠지만 이번에 주는 희줌은, 어, 모든 희귀 아이템들이 제작이 되는 스킬이나 장비가 제작이 되는데, 중요한 건, 어, 제작이 하고 싶어도 재료들이 굉장히 이제 비싸요. 보시면 뭐 인기 있는 거 달의 장고, 페어리 아직도 비싸고, 그리고 뭐 이런 것들을 제작할 리 없을 거고, 제가 볼 때는 요정, 저 같은 요정 같은 경우에는 이제 민첩의 반지나 스톰샷. 근데 이제 재료들이 굉장히, 어, 비싸거나, 어, 아니면 지금 현재 그 시세가 내려가고 있다라는 부분에서 좀 제작이 좀 고민이 됩니다. 지금 모두 수요가 몰려있기 때문에 약 십 일 정도? 이십 일 정도 있다가 제작하는 게 좋지 않을까 싶습니다. 그리고 이번에 출석 체크로 받은 거, 이게 보면은 날짜가 한 달도 안 남았는데 아마 이것 때문이라도 좀 제작을 빨리 하려고 하지 않을까 싶은데, 그래도, 어, 좀 시간을 텀을 두고서 제작하시면, 어, 좀 더 저렴하게 제작을 할 수 있지 않을까. 뭐 어차피 작업자분들께서 계속 캐서 올릴 테니까요. 급할 게 없습니다. 그리고 지금 현재 이벤트 하고 있는 거 요거 굉장히 좋은 이벤트거든요. 저도 지금 이제 오천팔백 개 모아서 한번 사볼게요. 다른 것들도 좋긴 한데 꼭 이벤트 기간 내에서는 요거를 반드시 제작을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
이렇게 돈 안 쓰고 꾸준히 모을 수 있는 이런 출석 체크나 아니면 이런 이벤트들을 통해서 축제, 축데이를 주는 거는 엔씨에서 지금 굉장히 잘하는 이벤트고요. 이렇게 돈 안 쓰고 이렇게 열심히 게임하는 유저들이 있어야 게임이 안 망하고 오래 가겠죠. 자, 축제를 발라야 되는데 어디다가 바르는 게 좋을까요? 자, 보시면 제 장비는 거의 다 인첸을 많이 해놓은 상태여서 어, 마법방 사슬가 뭐 요거 정도는 제가 바꿀 필요가 있을 것 같아서요. 한번 바꿔볼게요. 우선은 뭐 한번 질러보고 음, 뜨면은 계속 쓰는 거고요. 안 쓰면은 날려야겠죠? 음, 기대는 안 하고 있지만 역시 <clears throat> 손봐야 될 게 이제 망토랑 각반이랑 음, 이 정도만 이제, 이제 무기까지 음, 천천히 기다리면 됩니다. 아, 혈맹 출석 체크도 안 했네. 제가 방어구를 날린 이유가 뭐냐면, 지금 갑옷을 날린 이유가 뭐냐면, 신간의 로브 이런 게 지금 시세가 많이 내려갔어요. 더 내려갈 건데요. 그냥 지금 착용하려고요. 지금 다이아도 많이 모아놨으니까요. <clears throat> 어, 굉장히 재밌는 거는요, 희귀템들이 시세가 내려갈 때 계속 내려갈 수밖에 없는 장비들이 있어요. 매번 멘트 치는 것도 있죠. 신간의 로브, 뭐 무관의 투구, 무관의 부츠, 뭐 이런 것들. 신간의 부츠. 와, 무관의 부츠 오백 원까지 내려갔죠. 매번 계속 나오는데 유저들이 뭐 신규 유저들이 없으면요, 계속 이제 거래소에 쌓이면서 서로 이제 경매식으로 이제 가격 내리는 거죠. 어, 신간의 로브도 처음에는 그랬어요. 누가 사천 원 올리면 그 다음에 누가 삼천구백 원, 그 다음에 누가 삼천팔백 원. 아, 빨리 팔아야겠다. 아, 난 남들보다 싸게 팔아야겠다 해서 삼천오백 원. 삼천오백 원에 거래가 안 되고, 어, 한 삼천사백 원. 그래서 이런 식으로 가격이 내려가다가 맨 마지막에 거래한 게 최근 거래 가격으로, 어, 정립이 되면서, 그래서 또 거기서 또 가격이 또 다운되고 시작되고, 결론적으로 드랍이 잘 되는 템은 시세가 잘 떨어지게 돼 있어요. 뭐 저야 뭐 어차피 다이아를 벌어서 사는 거니까 요런 거 한번 사서 발라보면 좋을 것 같아서 하나 사볼게요. 아. <clears throat> 음. 자, Yes. 신규 유저가 영입이 안 되면, 어, 거래소 물량이 터지기 때문에 가격은 바로 내려가게 돼 있어요. 그래서 굳이 오늘 받은 희귀 제작 비법서로, 음, 뭐 이렇게 비싸게 재료를 사가지고 제작을 하기보다는 조금 좀 저렴할 때 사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. 뭐 달의 장군이나 이런 것들 제작하려고 페어리 사시는 분들도 오늘 많이 제작하려고 하니까 삼십오 원이 뭡니까? 지난주에 이십오 원 뭐 이랬는데 좀 더 기다리세요. 축데이 사라지기 전까지만 제작하시면 되잖아요. 좀 더 여유있게 제작을 하시면 되겠습니다. 라인, 보탐 아니면 일반 유저분들은 그냥 소소하게 하시고, 어설프게 돈 쓴 캐릭 나중에 결국 비슷한 수준으로 만납니다. 돈 안 쓰신 캐릭터가 거의 비슷한 수준으로 만나게 돼 있다는 거, 이 부분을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. 자, 오늘의 꿀팁 여기까지입니다.